맞아서 나간 적도 많다고.
어차피 살아나갈 것 같으니까 맞춰버리고 그래갖고 그게 4연타석 데드볼일 거예요.
팀이 승리하면은 모든 엔트리 10,000원.
연승하면
일주일에 3승하고 3만 원 받은 적도 있어요. 시합에 안 나가고 3승 했으니까 3만 원.
아, 승리 수당으로.
저하고 루트가 똑같아요. 왜
일부러 감독님과 함께 이렇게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예를 들어서 95년도에 이렇게 잘했으니까 좀 기회를 좀 더 달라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말합니까? 말 못해요.
아니 그럼 무슨 제스처라도 뭐 예를 들어서 감독님 앞에 가지고 막 방망이 막 붕붕붕붕 하면서 안 먹히고
아, 그런 거 안 먹혀요. 해태에서는. 예.
잘하는 수밖에 없죠 뭐. <laughs>
대타나 백업으로만 나간 겁니까? 두 분은? 예를 들어서 경기에?
저는 많이 뛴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한 2년간 거의 주전,
92년도에
거의 주전으로 거의 나갔어요.
그렇네요. 95년도부터 97년도까지는 경기를 주전으로 뛰셨네요. 예.
그때 이제 결혼을 하고 먹여 살려야 되니까 <laughs> 이제 열심히 했겠죠.
예. 아,
<laughs> 뭐 보니까 한 116게임이면은 거의 다 뛴 거죠 그때.
예, 거의 다 뛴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 일단은 뭐 나가면은 거의 박재벌 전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출루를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 치고 나가니까.
그때는 무조건 살아나갔어야죠.
예.
<laughs>
여기 우리가 보니까 거의 맞아서 나간 적도 많다고.
안 피한 거죠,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피할 수가 없었지, 솔직히 그때 우리는 한번 기회 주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예, 쳐 맞고라도 나가야 되는.
근데 너무 많이 맞았던데요. <laughs>
이제 LG하고 유난히 제가 좀 강했어요.
예.
그 팀 타율 이렇게 보면은 삼으면 지금도 가끔 서울에서 만나는데 하는 소리가 <laughs> 4번 타자 그래요, 항상.
네. 4번 타자?
<laughs> 정삼흠 선배님 이렇게 6, 7할 될걸요? 아마 그 형님한테는.
아, 정삼흠 투수한테는 1년치 한타 한 절반 정도 쳤다고.
일부러 막 맞추고 그랬었어요.
아.
3연타석을 삼흠 형님이 맞힌 거예요.
잘 치기도 했고 맞추기도 했고.
예. 그러니까 어차피 살아나갈 것 같으니까 맞춰버리고 그래갖고 그게 4연타석 데드볼일 거예요. 다음 날 해갖고 LG 다른 투수한테 한번 맞아갖고 4연타석 데드볼 맞았어요.
한 경기에서 3번 맞았는데 그 다음날 또 맞으시는 거예요.
또 재벌은 유난히 타석 앞에 붙어서 쪼그려서 그럼 키도 작은 스트라이크 오죽 좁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잘 던질 데도 없었을 거고 진짜 악착같이 맞고 나가라 했어요.
몸쪽으로 오면 일부러 갖다 댄 적 있습니까, 몸을?
그렇진 않죠.
<laughs>
150 가까이 되는 거 맞고 일부러 맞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피하는 방법이 그냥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맞는 거지.
공 자체가 그게 뭐 다들 아시겠지만 공이 너무 딱딱해요.
그거 맞으면은 진짜로 한 일주일 동안 절어야 돼요.
예. 돌이에요, 돌.
<laughs> 그래도 해야 되고.
아, 맞아요. 그래도 막 맞아서라도 나가야 된다.
그럼 나가면 또 도루 사인 나오면 도루 해야 되지 또. <laughs> 도루도 꽤 많이 했을 거예요.
도루 개수도 한번 봐볼까요? 예.
스타 선수들하고 우리같이 나온 준비가 벌써 다르시잖아요.
네. <laughs> 95년도에 20개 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제가 깜짝깜짝 놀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말했지만 뭐 1차 지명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어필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요? 나 지금 잘하고 있는데 좀 조금만 더 해달라. 코칭 스태프라든가 이렇게.
제가 처음에 2군에 이제 연습하고 있다가 백기성 코치님
음. 음.
그분한테 제가 카드 하나 그 스승의 날 이렇게 그냥 그게 그때 그런 적이 한 번 있어요.
아.
그래갖고 스승의 날 뭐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한번 그래.
음.
근데 그 카드 보내고 한 하루인가 있다가 콜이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야, 올라와.
<laughs> 어, 아까 어.
예, 진짜요. 그래가지고 그러고 1군 가서 이제 연습하다가 한 처음에는 한 몇 번 대타로 나갔는데 삼진 먹고 그러다가 우연히 한번 나가게 된 게 그때도 LG였어요. LG 상대.
어.
쳤는데 그냥 홈런이 되어버린 거예요.
어.
센터로 넘어가 버리더라고.
어.
그 다음날 바로 또 주전으로 띄워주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승리 타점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이렇게 거의 한 3년간을 계속 이렇게 같이 이제 다녔던 거예요.
음.
제일 기쁜 게 성적이 나오면은 이제 연봉으로 이제 그게 환산이 되니까 좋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이제 그때는 우리 연승하고 그러면은 그 안타 하나당 10,000원인가 나왔었잖아요.
메리트 시스템이라고
예,
예, 예, 예.
있었어요.
우리 다 알고 있는 그
예, 예, 예.
예.
그 일주일 딱 하고 나면은 한 거의 100만 원 돈이 들어오고 막 그랬었거든.
메리트 시스템.
내가 시합을 뛰지 않아도 팀이
네.
연승하면
승리하면은 모든 엔트리 10,000원 이제 적립을 해서 일주일 단위로 이제 봉투에다 넣어줘요.
음. 음.
근데 저 연봉보다 월급보다 더 많을 때 있었어요. 우리 팀이 승리하면은 10,000원, 그리고 안타당 10,000원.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이것은 승리와 상관없이 안타당 10,000원, 그리고 타점 하나당 10,000원, 볼넷 10,000원, 도루 10,000원, 승리 타점 50,000원, 그리고 그 승리 투수 50,000원 하고, 그러니까 저는 일주일에 3승하고 3만 원 받은 적도 있어요.
예.
시합이 안 나가고 3승 했으니까 3만 원.
아, 승리 수당으로.
예, 근데 다른 현우나 이런 데 막 100만 원, 7, 80만 원, 그죠?
어.
3만 원.
나도 그렇게 받은 적 많아.
예, 이런 적도 있었고,
저는 그때 당시 그때는 4안타를 치면은 시계를 줬었어요.
맞아.
오.
노만손인가 뭐가 모르겠어.
아, 로만손. 아, 있었어, 로만손.
그거 시계를 제가 3개인가 탔어요. 3개인가.
맹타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있었어요.
아, 맹타사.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하고 나면은 진짜로 일주일 지나면 한 100만 원 돈이 금방 들어와요.
예.
<laughs>
이야.
근데 삼성 LG에 비하면은 진짜 택도 없었죠.
아무것도 아니었어 진짜. 우리
걔네들은
음.
저기
게임당 진짜 막 몇천만씩 적립이 되고 막 그랬으니까요.
추석 때 우리 종합 선물 세트 받고 거기는 LG나 뭐 이런 데는 전자 저기 상품권 받고.
핸드폰. 아,
예.
<laughs>
가전 상품권이라도 양복 티켓.
상품권 막.
저 신인 때 좌석버스를 타고 그 무등경에서 지원동까지 타고 가는데 2만 원 박스 있죠. 또 가방도 2만 원고 이러고 갔다 할게요.
예. <laughs> 아니, 그 안에 좋은 게 많이 들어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은 실제로.
후라번호 건 녹색하고 그 분홍색 그 크게 한 통씩 있고 그리고 맛동산,
네.
캡틴 큐.
예, 캡틴 예, 딱 그 한 병 있었고 와인 한 병 있었고 나머지 다 과자로 이렇게 채워서 박스 이만했어요.
어, 술도 있었어요? 예. 예.
일반 종합 선물 세트가 아니고 우리는 이제 엄청 큰 거죠.
조그만 거죠, 우리는. 큰 거. 어. 그거 갖다 주면 집에서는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애들은 좋아하죠. <laughs>
그걸 조카들이 먹죠.
조카들이 다 가져갔구나.
예.
예. 아까 궁금하네, 그러면은. 아까 그 메리트에서 몸에 맞는 벌도 그럼 메리트를 받았겠네요?
다 10,000원이죠.
그렇죠. 그때 무조건 살아나가는데 많은
몸에 맞아서
루타당 10,000원이에요.
루타다.
루타당.
내 몸을 던져서 10,000원을 벌었네요.
그 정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때는 이제 그거를 집사람이 이제 녹화하고 그러면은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얼마인가 하고 둘이 반당했어요.
아.
이렇게. <laughs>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야구를 좋아한 걸까요?
아니 야구를 원래 좋아해요.
아니면 가계부를 써야 되는데 지금. 아, 야구를.
예, 지금도 오비 팬이고.
아, 오비?
이제 지금은 두산이지만은.
두산.
예. 근데 이제 저희가 간두고 나서는 잘 안 보더라고.
아.
내가 속상해할까봐 그런가.
영이었어요.
김응용 감독님이 좌타자를 유난히 좋아하시는데 좌타자도 좋아하는데
등치만 좋았으면.
박재벌 전설을 그렇게 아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그때 당시 이제 시합 거의 풀타임 뛰고 그 다음에 군대를 간다 그러니까 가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감독님이.
예.
어.
1년 더 뒤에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유가 잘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제 해야 되는데 군대를 갔다 와야지 뭘 할 거 아니에요.
어. 어.
야구를 더 오래 하든가 어쩌든가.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 이야기도 맞는 것 같아요.
음.
완전히 이제 다져놓고 갔는데 해태라는 데서 그 정도까지 이제 할 수가 없었어, 솔직히. 너무 너무 강해서.
음.
어?
너무 외야수들이 너무 강해서. <laughs>
이게 어느 포지션 한 자리에 거의 10년 아니면 15년 터줏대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해태는 거의 그냥 세컨 하나 비어 있었네요.
예.
그렇지.
송인호 하고 이 한대화 선배가 이제 LG로 간 다음에 홍현우가 3루로 오고 세컨 정도나 이렇게 그다음 김종국이 와도 타격이 약하니까 조금 노려볼 만한 자리 정도였었지 나머지는 그냥 앞으로 10년간도 뚫을 수 없는 자리들 있죠.
예. 예. 아, 완전 철옹성 그냥 예, 뚫을 수 없는 그냥 성벽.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깝깝했겠습니까, 저.
그때 당시 원정 같은데 이렇게 가면은 감독님은 항상 8시인가 7시 정도에 노베에 딱 나와 앉아 계세요.
네. 음.
체크를 하는 거예요. 밥 먹으러 오는 선수들이 있나 어쩌나.
누가 성실하게 이렇게 하나.
어떻게 보면 그게 감독님만의 노하우일 수도 있죠.
음.
관리를 하는 그런.
음.
보면은 항상 거의 식사 끝나면은 사우나 가셔. <laughs> 그럼 저하고 루트가 똑같아요.
음.
왜 저도 그냥 일어나서 밥 먹고 사우나 가서 다시 또 들어가서 자고 그런 게.
피곤해서 아침 식사를 안 하는 선수들이 많았거든.
아니 가면
게임이 끝나고
예.
게임 끝나고.
씻고 숙소 들어가면 거의 12시 다 되거든요. 넘는 경우도 있고.
아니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맨날 술 먹었다는 얘기.
예, 간단히 맥주 한 잔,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빨리 자려고 캔맥주 두세 개 드시고 잠 충분히 자야 되니까 아침 식사를 거의 많이들.
예. 어, 일부러 감독님과 함께 이렇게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들기도 하는데.
<laughs> 그냥 생활 패턴이 그렇게 되니까 굉장히 그게 중요했던 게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그때 선수 생활할 때는 밖에 나가서 술도 잘 안 먹었었어요.
어. 어.
이 광주가 좁잖아요. 그 말 나올까 봐 집에 가면은 항상 박스로 이제 막 음료수 뭐 술을 이렇게 다 맥주 박스 뭐 이렇게 해갖고 있는데 친구들을 집으로 불렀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안 나가고. 그러니까 이사하는데 이삿짐 하는 사람 뭐 슈퍼하세요?
아.
물어보더라고.
아,
<laughs> 베란다에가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다 집에 와서 그러면 먹으라고. 아.
괜히 나가서 저기 하면은 말 나오면 우리 같은 사람은 그 스타급이 아니잖아요. 한번 말 나오면은 지키면.
충장로 나가서 한번 움직이면 그 다음날 구단에서 다 알고 있어요.
예.
이 구단에서 다시 심어놓나 봐요. 심해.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막 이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랬는데 아무리 이렇게 철옹성 같은 이렇게 있더라도 뚫을 수 있는 것은 무조건 대타나 백업밖에 없었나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저도 2군에 있건 1군에 있건 감이 이렇게 저도 모르게 딱 올라올 때 있어요. 뭐 밸런스라든지 느낌 딱 와 있는데 코치님한테 이야기해봐야 코치님 저 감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어쩌자고.
어찌자고. 다 주전도 다 차 있는데
그러니까
예.
어찌자고.
그때 저기 했던 코치님이 수석 코치님이고 백희성 코치님,
백희성 코치님.
음.
그분이 이제
네.
예.
컨택하고 이렇게 했었거든.
그러니까 카드를 쓰셨어야죠.
근데 이렇게 올라와 있다가 스스로 떨어져요.
<laughs> 아니 오늘도 아까 <laughs> 잠깐 얘기하셨는데 오늘도 나는 백업이라고 <laughs> 아까 구한성 전설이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원래 오늘 해식이 형이 이렇게 나오기로 이렇게 돼 있었었고, 근데 해식이 형이 조금 이제 원래 이제 아마 좀 쾌차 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오늘 해식이 형 대신에 백업으로 제가 나오게 됐어요.
네.
네가 나와서 좋다야. <laughs> 해식이 형 나왔으면 괜히 또 대학교 때부터 학교 우리 선배 건대 선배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렇게 말씀 못 하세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또?
<laughs> 저기 쌍방울에 있다가 여기 왔을 때도 제가 집 얻어주고 막 같이 활동하고 그랬어.
네, 맞아요. 아.
진짜 해식이 형은 진짜 용 됐어요. 해태 와갖고.
그렇지. 쌍방울에 있을 때 아예
쌈마우서 2군에서 진짜 빌빌거리다가 <laughs> 이거 하나로 진짜 용 됐어요.
맞아, 맞아. 그러지 말아라.
예.
그래서 야구 잘했잖아.
그래서 자기도 알아요. 회열이 형이 이렇게 이게 좀 늦고 이렇게 해식이 형보다는 이제 회열이 형은 좀 타격 쪽이었었고, 그래서 외야로 이렇게 전향하고 했었는데, 난 그때 완전 진짜 전형적인 수비형 포수, 그리고 투수한테는 가장 만만한 편안한 포수, 제일 적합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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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만한 포수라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예. 약간 푼숙기 있지, 또 상대하기 쉽지, 응? 그리고 또 약간 부족하지.
부정하지.
<laughs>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편한 면들이 진짜 많았어.
해식이 형이 처음에 쌍방울에 있다가 와가지고 야 얘들이 내 말을 안 들어야 나한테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대학교 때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이제 슬슬 기억했지만 아니 그래서 내가 어쩌라고요. 내가. <laughs>
대학교 때 무서웠대, 해식이 형한테.
그때는 이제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옛날 얘기니까 그때는 이렇게 얼차려도 많고, 예.
많이 맞았죠 진짜.
근데 해태는 다른 팀에서 이제 트레이드 오면은 거의 기를 못 폈어요.
진짜 많이. 아,
음.
워낙 그래서 저 신입때도 미스터 LG 김상훈 선배님이나 박노준, 그리고 이병훈, 조현, 진짜 그 선수들 잘했던 선수들이 해태 와서 성적을 거의 못 냈어요.
그렇지.
이 분위기.
기에 눌려가지고 분위기에 눌려서.
예.
다른 팀에서는 좀 자유분방하게 있다가 여기 오면은 좀 딱 가둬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
음.
그래서 유석이 형도 LG 가고 얼마나 분위기 때려잡고 주장까지 하면서,
선후배들.
예.
예, 그래서 LG에서 진짜 큰 역할 많이 했죠, 유석이 형.
음. 타이거즈에 있었던 분들은 그 기 자체가 좀 다른 팀하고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예. 야구에 대한 욕심 자체도 상당히 많았었던 것 같고, 예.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성적이 또 그렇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해태로 오기 전에 다른 곳으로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까? 구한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혹시 다른 기회가 있었습니까? 포스콘? 이거 뭐예요?
네, 그때 아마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었는데 <clears throat> 포스코의 이제 자회사인데 그 세미 프로로 이렇게 창단을 하면서 정말 인하대도 같이 갔던 이상현이라고 그 당시에 5위에 이 8천만 원 최고 계약 최고 예, 받고 같이 갔는데 그 친구가 이제 오비로 도망간 거예요.
예. 아, 나 이거 왜 기억이 안 나지? 당시에? 어,
이제 그 도망갈 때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러더라고요.
어,
야, 가면 어떡하냐 했더니 야야 가, 이 설마 나 자르겠냐? 응?
어,
했는데 잘라보더라고요. 포스코에서 보복으로 안정적으로 가고 싶었어요.
에? 어, 음,
해태 와서는 어차피 시합 뛸 자신도 없고 그리고 들어갈 자리도 없고 그래서 오히려 그쪽으로 제가 먼저 선택을 했었었죠.
음, 음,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그때 당시 대학교 때 이렇게 한전에서 이제 말이 있었어요.
한전 여기는. 예.
근데 우리 위에 선배가 한전하고 계약을 해놨고 오비서 지명하니까 그리 날아가 버린 거야. <laughs> 그 바람에 이제 우리까지 피해가 와본 거지.
음, 음,
그다음 그 학교에서 도장을 안 찍어주더라고.
강형석 선수였네요, 당시.
<laughs> 예, 어떻게 안 해요?
예. 예, 강형석 선수가, 예.
예,
예전엔 그런 이 뒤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민폐
아,
이 학생회 때 우리가 그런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게 해보니까 학교에서도 이제 이미지 있으니까 그냥 아, 네 알아서 가라, 네 알아서 가라 그렇게 되어버리더라고.
아, 아. 뭐 소위 말해서 에이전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선수 지금 이제 프리하게 됐으니까, 구단에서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없고.
그래도 실업팀 가서도 그 선배들 보면은 생활이 잘 되더라고요. 그냥 직장 생활하면서 프로 가는 것보다 그게 더 낫겠다 나는 그때 생각해갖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리고 해태는 1군하고 2군의 기량 차이 너무 많이 났어요.
음,
삼성이나 LG는 굉장히 선수 두꺼웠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2군 게임 해보면은 삼성은 정말 2군 선수 1군 전력하고 별 차이가 안 나요.
음, 음,
근데 해태는 1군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2군이 다 연습생이에요.
음.
그래 거의 항상 2군 꼴찌했어요.
기회가 더 오히려 있었을 수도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제 2군이 너무 이렇게 쟁쟁하고 그러면 들어가기가 더 힘든데 1군에서 약간 예를 들어서 부상이 있다거나 그럼 얼른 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예. 예. 이게 보면은 내년에는 누가 들어오나? 저하고 겹치는 들어오면은 이제 해마다 이제 밀려 나가야 되잖아요.
아, 아,
방출이 돼야 하고 그래서 매년 매년 좀 불안한 하고 이거 어차피 이종범 선수 같은 경우는 들어올지 알고 있고 그냥 감당조차도 안 하는데 이제 나는 또 어떤 입장이 되는 거지 이런 것들이 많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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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휴, 그러니까 예, 이제 계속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겠네요.
예.
연습생일수록 번호가 높아요. 60 몇 번, 70 몇 번. 구단에서는 조금은 기대를 하는, 근데 큰 기대는 아니고 검은 백남바를 입는다는 건 안 타요.
어. <laughs>
아저씨들이 너 몇 번이구만 다 알아요.
대타로 나가서 성공률이 꽤 높았어요. 그때 당시.
음.
거기서 제가 나가서 그래 대타 많이 했으니까.